오케이, 기절. 나이스.
못 잡을 것 같아.
어, 쐈어. 이거 가능하겠는데? 자, 제, 제 닉네임이 훈이니까, 자, 구호, 구호 한번 제, 제 방식대로 한번 맞춰볼게요. 하나, 둘, 셋, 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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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여보세요, 여보세요. 들리시나요?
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
와, 산옥이다. 와, 좀, 제가 좋아하는 분 나왔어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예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예, 사 번님, 이 번님 마이크 되시는 거죠?
사번님 되시는 것 같아요.
아, 네.
일 번님 마이크 되세요?
일 번님 마이크 안 되시는 것 같은데.
아, 아, 마이크 꺼놓은 것 같아.
자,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사녹맥, 사녹맥 걸렸기 때문에 텐션 올리면서 치킨 한번 같이 먹어봅시다.
갑시다.
예! 갑시다.
어디 가실래요?
음, 저는 사람 많이 안 오, 파, 파이난 찍으셨네요?
네.
가자, 가자! 구호 외치기!
어디 가요, 사모님? 어디 가요, 어디 가요?
하나, 둘, 셋, 가자! Go go! 뭐야, 어디야, 어디야, 어디야.
갑시다.
나 북캠프로 가버렸는데. 파이난이 어디였어?
북캠프 가면 안 돼요, 북캠프 가면 안 돼요. 그 사람 존나 많아요.
아이, 뭐,
아, 잘못
차 타고
죽으면 죽는
내렸네요.
오세요, 차 타고 오세요, 차 타고 오세요.
거죠, 뭐. <clears throat>
잘못 내렸거든요. 잠깐 여기 파, 파밍 좀 하고 갈게요.
사람 있어요, 사람 두 명.
아, 그래도 잘 가고 있어요, 파이난.
사람 두 명.
오케이, 가자.
어, 이거 사람 두 명 있어요.
아, 초보인데 이상한 무인도 같은 곳에 내려버렸어.
괜찮아요, 괜찮아요.
오케이, 오케이. 그래도 여기 필요한 거는 있기 때문에, 필요한 총이나 이런 건 있기 때문에.
일 번님 여기서 대기 탈게요.
네.
아, 가방이 없다. 가방. 혹시 제가 세 분 나이 맞춰봐도 될까요?
네, 맞춰보세요, 한번.
네.
<clears throat>
일단 일 번님, 일 번님부터 목소리 들려주세요.
아, 아, 안녕하세요.
목소리 봐서는, 어, 목소리로는 이십 대 초반 아니에요?
아닙니다. 십 대입니다, 십 대.
십 대예요? 와, 아.
네, 십, 네, 사모님도 목소리 되게 어려 보이는데.
아니, 저도 십 대인데 다 사람들이 이십 대로 보더라고요. 그럼 십 대면은 제가 맞추기엔 중삼 아니에요?
십 대 같아요, 진짜로. 네, 고이에요.
저요?
고이에요?
오이.
네, 엠사 있네.
아, 형이네요. 그럼 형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형.
자, 이 번님 또 맞춰볼게요, 제가.
네.
뭔가 조금, 어, 이십 대 목소리도 있긴 하고 어려 보이는 목소리도 있긴 한데 뭐지?
맞춰보세요.
어, <laughs> 그러니까요.
누가 지직 소리가 들리는데 자꾸?
고, 고, 고일 아닌 고이 같은데요?
땡.
땡, 땡이에요? 뭐지?
중이, 중이.
중이에요? 아, 저, 저보다 형이실 줄 알았는데.
혹시 몇 살이세요?
중삼입니다.
아. 아, 형이시네.
어, 다, 어, 다. 아니, 생각보다 한 이십 대 정도 분 되실 줄 알았는데, 다, 다 어리시네요.
산악자전거.
아, 치지직 소리 나.
치지직이요.
치지직 소리 이거 사 번님 티비, 티비 좀 고장난 것 같은데.
여기 사람 있습니다. 조심하세요.
오케이.
어, good, good, good.
와우, 그,
가죠.
아, 핑, 일 번 핑에 있어요?
있어요. 사람 있어요.
기절한, 기, 기절, 기절했으니까 그냥 뭐 가도 될 것 같아.
네, 사람 더 없는 것 같은데 가죠 그냥.
오케이, 좋아요. 사십삼 생존, 이거 탑, 탑 텐 갈 수 있을 것 같은데.
값을 가, 안에 갈 것 같아요.
네 명 다 생존이에요, 지금.
가면 좋,
탑 텐 갈 수 있어요.
운이 좋아가지고 은근히.
제가 핑 찍었는데 일단 이동할게요.
예. 혹시 일 번님, 삼 번님 여자친구 있으세요? 말이 없으신.
없죠.
예, 있으세요?
저도 없어요.
없어요?
네.
전 있을 것 같아요?
아,
없을 것 같아요?
있을 것 같아요.
진짜요? 와.
없으실 것 같은데.
네.
<laughs> 없으실 것 같아요. 누구였어요?
저 아니에요.
<laughs> 맞아요, 없어요. 이 나이 때, 이 나이 때 여친이 있을 리가 없죠.
그렇죠.
있을 순 있죠.
그렇죠, 그렇죠.
그래요? 누가 있어요?
저 친구들
누가 그래요?
그 사람 있을 수 있어요.
중삼이시면 십 년생 아닌가?
맞아요, 저 십 년생이에요.
그 나이 땐 다 있죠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확인 완료.
오케이, 기절, 나이스.
잘해. <clears throat>
기절했으니까, 오케이, 일 킬. 어, 저기, 저기, 이걸 발견했어. 와, 저기, 저기 한 명 있어요. 엄청 멀리 있는데. 여기.
저런 건 그냥 무시하고 갑시다 그냥. 못 잡을 것 같아.
어, 쐈어. 이거 가능하겠는데? 어,
이번에 들어갈게요.
아, 뭐야.
조심, 조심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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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이거 뭐야. <laughs> 잠깐만.
아, 잠깐만.
아, 다음 판 같이 하실래요? 다음 판.
다음 판이요? 오케이, 같이 해요. 허니 아니고 훈이에요.
네. 네. 알겠습니다.
아셨?
그럼 이번에 핑 찍어놓은 데로 가죠. 핑 찍어놓은 데로.
아, 네. 아, 일 번님 <laughs> 왜, 왜 소리에 집중하게, 왜 채팅으로 하세요? 마이크로 하시지. 오케이, 가봅시다. 오, 미라말말. 예, 처음 가봐.
이건 초반 파밍이죠. 중요해요. 초반 파밍이.
자, 제, 제 닉네임이 훈이니까, 자, 구호, 구호 한번 제, 제 방식대로 한번 맞춰볼게요. 하나, 둘, 셋, 훈이, 훈이, 훈. 자, 이거는 치킨 먹자는 뜻이고요.
네, 갑시다.
네. <laughs> 아, 어, 나이스 엠포다. 어떤 총 좋아하세요?
아.
유엠피가 좋아요.
예. 와, 나이스. 와, 군용조끼. 벌써 삼 레벨 조끼를 나이스.
나이스.
와, 삼 배다, 나이스.
집에 저 사람 있어요, 저기, 저기, 집에, 저기, 저쪽에.
어디, 어디,
보급.
사람 있어, 사람.
어디, 어디. 아, 저기 집에 있어요?
네, 저기 집에 있습니다.
안 보이는데, 아직.
제가 그럼 나타 진짜 어그로 끌어볼게요, 그럼.
핑, 핑 찍어주세요. 어디 있는지.
핑이요?
차, 차.
잠깐만요. 핑이, 잠시만요.
오, 알겠습니다.
이쯤에, 이쯤에 있습니다.
몰래 돌격해볼까요?
어.
한 명이죠.
아니요, 돌격하지 마요.
<laughs>
네, 한 명이에요, 한 명, 한 명.
해보고 싶은데, 돌격? 연, 연사총을, 연사총을 들어야겠어. 어? 아무도. 엄호해줄게요, 여기서.
저 찾을게요.
나갔나, 여기서? 오, 소리, 소리, 사운드, 사운드.
네.
아, 일 번 핑.
네, 나이스.
오케이, 일 번님 좋아요. 마이크 켜, 마이크 켜서 구호 외쳐주시죠. 아, 네, 육백. 오케이.
어이.
육 배 있는데, 여기.
어서 주세요.
오, 목적, 오, 캠핑.
가운데로.
몇 분 타세요? 일 번님 타세요.
사 번님 타세요.
예.
일 번님 왜 차를, 차가 마음에 안 들어요?
뒤에.
어, 타셨네. 오케이, 갑시다. 목적지 어디로?
어, 제가 핑 찍어놓은 대로.
에.
오케이, 핑. 삼 번 핑으로 갑시다.
목적지 삼 번 핑.
네, 이동할까요?
총 좀 한번 쏴보고 싶은.
와, 길리, 와, 간지나, 와. 아!
이동할게요.
아, 길리, 길리.
예, 가겠습니다.
하세요.
아, 구, 구상, 구상 좀 쓸게요. 누구 있어요, 여기? 오케이, 길리와 함께하는 말레이 미라마 여행.
어, 어디 가요, 우리?
길리, 길리.
따라오세요.
오, 와, 차 두 개나 뽑았어?
간지나네, 간지. <clears throat>
이야.
요 앞에 집 가죠.
살짝 전쟁하는 느낌이 아니고 이거 뭔가 여행, 여행 게임 같은데요. 지금 사람이 한 명도 아- 발견이 안 된 것 같아요.
쏴보고 싶은데, 총 좀.
저도.
제 텐션이 근데 아직도 높아요?
일단 우리 중에 제일 말이 많죠?
아, 그래요? 아, 저 사실 유튜버예요.
어? 구다, 구다.
유튜브, 유튜버예요.
이름이 뭔데요? 구독할게요.
그냥 이거, 차- 이거 제가 아직 초보 유튜버여가지고 쳐도 안 나올 것 같은데. 일단 유튜, 유튜버에 그거 후니라고 치면 있어요.
순이.
예, 근데 삼, 삼백이십사 명이에요, 지금.
많은 건데.
아니, 많이 줄어가지고 지금. 근데 찾아도 잘 안, 찾아도 잘 안 나올 것 같아요.
반동 테스트 좀 해봐.
어, 누구 있는 것 같아.
아, 갑시다. 네, 생각보다 이게 많이 넓어요.
그래도 지금 원 많이 줄어들었는데? 있을 것 같아. 어, 와우, 드리프트.
이제 싸워서.
어! 차 되게 점프력 있게 운전하시는데 잘 운전하시네.
난 거기,
와, 구상. 와, 구상이 하나밖에 없었어, 나. 한 명.
어디, 어디, 어디?
여기, 여기.
어디, 어디, 어디였지? 잠깐만. 오. 오, 어디야? 한, 한 명 더 있잖아. 아, 일 번 핑에 있어. 아, 어, 저기, 저기, 아, 기절했네, 기절. 아, 저기도 한 명. 한 명 있었던 거. 아! 아!
어, 뭐야, 뭐야, 뭐야.
아, 잠깐만, 뭐야, 이거.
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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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여기 오세요, 여기 오세요.
잠깐만, 어디서 쏜 거지? 스코프 들고, 배율 들고 있다가 갑자기. 조심하세요, 조심하세요. 삼 번 좀 내려와. 아! 저 이거 영상으로 써도 될까요?
네.
야, 쓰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자, 여러분들 오늘의 교훈. 자, 오늘의 교훈. 자, 재미, 재밌게 플레이했고요. top, top 텐 목표는 얻었고 다음 목표 일 등으로 가보겠습니다. 세 명 다 듣고 계시죠? 이 닉네임 뜻은 없지만 이, 삼 번님으로 하겠습니다. 이, 삼 번님 모두 후바! 후바 해주시죠. 후바.